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필름 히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필름 히터 리뷰는 미니 일반 히터로 수조를 세팅했을 때와의 차이점 위주로 비교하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트 1 구입 목적, 파트 2 언박싱, 파트 3 성능평가, 파트 4 총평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입 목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세팅할 20큐브 미니 어항인데요. 이렇게 수조별로 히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손을 깔끔하게 정리한다 해도 지저분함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수조의 모습을 방해하는 아주 치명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수조 속에 저 검은 플라스틱과 유리 그리고 전선들 없이 수조의 온도를 유지할 수 없을까 찾아보다가 필름 히터를 알게 되었고 실제 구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미니 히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히터 시리즈 2편에서 상세하게 다루었으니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먼저 시청 권장드립니다. 원래는 필름 히터 원단과 재료들을 구입해 자작 히터를 만들까도 생각해 보았지만 제가 전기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고 혹시 배선이라도 잘못하면 화재가 발생할까봐 겁이 나서 완제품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필름 히터 구매를 위해서 네이버에서 베타 필름 히터라고 검색했고요. 리뷰 순으로 정렬한 후 그중 리뷰가 가장 많은 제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리뷰를 보니 제품 마감에 대한 평은 좋지 않지만 성능은 만족하는 분이 많네요. 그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택배 인생 20년 만에 이렇게 내용물이 보이게 뽁뽁이만 쌓여서 배송된 제품은 처음 받아봅니다. 박스에라도 넣어서 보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조심스럽게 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런 접착력 강한 스카치 테이프가 바로 제품에 붙어 있어 떼어내기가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개봉했는데 사용설명서 한 장 없네요. 먼저 첫인상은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상단 매트와 바닥 매트가 스탬플러로 듬성듬성 박아져 있고요. 상단 매트는 제가 어렸을 때 자주 보던 축사 등에서 겨울에 쓰이던 보온 덮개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상하단 매트도 단차가 심하고 마감 처리가 너무 아쉽네요. 제품 구성을 보면 먼저 온도 조절기, 습식 온도 센서, 전원 코드, 필름 히터, 상하단 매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는 가운데가 전원 버튼이고 왼쪽이 온도 증가, 오른쪽이 온도 감소 버튼입니다. 자, 그럼 성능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히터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먼저 히터를 깐 후 그 위에 20큐브 수조 4개를 올려 놓았습니다. 물을 채우고 히터를 작동시키겠습니다.
수돗물을 바로 채운 후에 온도는 14도로 측정이 됩니다. 히터에 전원을 연결하도록 할게요. 그럼 수온계를 물속에 넣고 수온이 몇 도를 가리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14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히터의 온도 조절기는 최대 60도에서 0도까지 선택이 가능하네요. 그럼 제가 원하는 온도인 27도로 맞춰놓고 히터를 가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후에 히터 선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짜잔! 와, 정말 깔끔합니다. 자, 미니 히터로 세팅된 수조의 모습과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이건 정말 필름 히터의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히터를 작동시킨 지 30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필름 히터 표면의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연결하기 전이 24.5도였는데 지금 32도로 측정되네요. 자, 드디어 제가 목표한 27도에 도달했습니다. 오, 무려 20시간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1도에서 2도 정도 오차가 있다고 하던데 1도 정도 있네요. 그럼 히터 상단 온도 측정해 보겠습니다. 42도로 측정이 되네요. 그럼 베타를 키우실 때 많이 사용되는 루프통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몰랐는데 루프통 하단에 굽이 있어 바닥과 1cm 정도 공간이 있네요. 히터와 직접 접촉하지 않기 때문에 과연 목표 온도에 도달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통은 그냥 물만 채우고 한 통에 바닥재를 투입한 후 온도 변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통의 현재 수온은 22도입니다. 올린 지 10분이 경과했는데요. 바닥 공간 부분에 수증기가 차면서 바닥 공간에 따뜻한 공기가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10시간 정도 경과 후 모든 수조가 수온 27도로 아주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럼 총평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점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가격 대비 허술한 마감 처리. 제가 구입한 가격은 55,000원인데요. 가격 대비 마감 처리가 너무 허술했습니다. 자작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직접 재료를 구입하여 필름 히터를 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필름 히터는 바닥에 놓고 그 위에 수조를 올려놔 사용하기 때문에 이 단점이 실사용 시 크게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둘째, 온도 조정 시 시간이 오래 걸림. 작동 시 90도에 가깝게 가열되어 온도를 올려주는 일반 히터와는 달리 필름 히터는 40도 정도로 바닥에서 은은하게 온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초기 세팅 시 그리고 온도의 변화를 줄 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셋째, 최대 온도는 27도에서 28도. 필름 히터는 위에 매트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온도 조절기의 온도를 높여도 45도 이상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실내 온도 23도 기준으로 아마도 28도 정도가 최대 온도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28도 이상의 환경을 필요로 하는 어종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드선 지옥에서 해방.
저에게는 이 점 하나만으로도 앞에서 본 단점을 다 커버하고도 남을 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 직접 세팅했을 때의 일반 히터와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정말 차이가 확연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둘째, 온도 스윙 없이 일정한 온도 유지. 테스트 내내 온도가 일정하게 잘 유지되어 열대어들이 온도 변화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자, 오늘은 필름 히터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서 필름 히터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세요. 빠이빠이.